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7월 두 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 됐나요? 자, 그럼 Let's go! 7월의 주제는 내가 교회예요. 7월 말씀 잘 들어보세요. 자, 시작할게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19절 말씀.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 고백하기로 약속. 자, 그럼 믿음의 씨앗책을 펴서 같이 해볼게요. 자, 오늘은 두 번째 2가 써있는 곳을 펴면 돼요. 오늘 두 번째 제목은 환경을 지배하는 왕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선생님 한번 읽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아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질병과 슬픔과 죄와 죽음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이 땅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과는 상관이 없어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마귀보다 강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 생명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경을 지배하는 왕이에요. 와, 우리 친구들 잘 들었어요? 우리는 뭐래요? 우리는 이 세상을 지배하는 왕이래요. 우리 안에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생명. 우리 친구들 알죠? 조의 파워. 하나님의 생명이, 조의 생명이 있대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에요. 우와, 너무 신나지 않아요? 그쵸? 오, 너무 신나는데? 이제 너무 신났어요. 자, 이제 여기 밑에 있는 활동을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부록에 보면 이렇게 노랑이가 있어요. 이 노랑이 엄마랑 한번 예쁘게 오려보세요. 자, 선생님도 그럼 오려서 한번 해볼게요. 자, 가위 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가위 할 때는 조심조심, 손 안 다치게 조심조심 해서 쓱싹쓱싹 이렇게 가위로 오리는 거예요. 자, 또 선생님 지금 열심히 잘하고 있죠? 자, 가위로 쓱싹쓱싹 쓱싹쓱싹 오리고 있어요. 자, 노랑이 안에 뭐가 있을까요? 한번 보세요. 우리 노랑이가 오늘 어떻게 변하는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이제 다 오렸어요, 선생님. 친구들은 얼마나 오렸어요? 자, 선생님 이렇게 쏙 오렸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접어야 되는 게 있어요. 엄마 아빠 따라서 같이 한번 같이 접어주세요 하세요. 자, 처음에 여기 중간에 있어요. 중간. 여기 위에 거를 여기 중간에 있어요. 중간으로 쏙 접어야 돼.
쭉 하얀 선 있는 걸 접어주면 돼요. 그리고 또 다시 반대편으로 슝 접어줘야 돼. 다시 또 이게 보면 하얀 선 있어요. 친구들 잘 보세요. 그 하얀 선을 다시 안으로 슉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또 반대편으로 슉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노랑이가 있어요. 그쵸? 자, 여기 보면 마귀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노랑이한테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조그만 녀석, 내가 더 크지? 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진짜 마귀가 더 클까? 우리 친구들보다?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은? 자, 우리 친구 노랑이 한번 붙여볼게요. 전 진짜로 마귀가 더 큰지 우리 노랑이 친구들이 더 큰지 한번 보자. 알았죠? 숑 불러 붙이고, 자, 선생님 붙여볼게요. 숑 붙였어. 됐다. 자, 다 붙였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진짜로 마귀가 더 클까? 한번 해보자 우리. 알았죠? 자, 노랑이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위로 슝 이렇게 당겼어요. 노랑이 안에 뭐가 있어요? 노랑이 안에 뭐라고 써있어? 선생님 읽어볼게요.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십니다. 오, 그쵸? 노랑이 키가 더 커졌어요, 마귀보다. 친구들 보여요? 노랑이가 이렇게 커졌더니 마귀보다 이만큼 커졌어요. 왜 마귀보다 더 커졌어요? 노랑이 안에 뭐가 있다고 했어요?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보다 더 크대. 내 안에 누가 있어? 아까 뭐라고 그랬어? 하나님의 조의 파워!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고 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노랑이가 마귀보다 더 커요. 어떻게 했어요? 우리 노랑이들이 마귀를 이겼어요? 그렇죠. 우리 노랑이들이 마귀를 이겼어요. 너무 잘했어요. 내 안에 하나님 생명이 있어요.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